예수님 따라가며 승리하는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말이지요. 날 사랑해달라고, 나에게 바라는 것을 달라고는 많이 하고 있는데 정작 우리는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이나 사랑을 표현한 적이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는 요즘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를 위해 수난당하신 그 사랑에 대해서 묵상하며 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받고 받을 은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이 주를 위해서 살아갈 일이 무엇인지도 함께 묵상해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예수 따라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그 인생이 그 무엇인지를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의 배경은요, 예수님의 공생애가 마무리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예수님께 아주 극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변화산 사건이라고 부르는 그 사건이지요. 그곳에서 주님의 모습은 해같이 눈부시게 변형되셨고, 동시에 하늘에서 내려온 두 사람과 더불어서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누가복음 9장 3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바로 모세와 엘리야예요. 그리고 그들과 나누신 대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죄와 죽음에 빠진 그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이 주님께서 친히 십자가의 제물이 되어서 돌아가시는 것, 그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거였습니다. 그 직후에 예수께서는 갈릴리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십자가의 대장정에 나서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요, 오늘 말씀이 자리하고 있는 그 시점은요, 이 주님의 생애에서 그만큼 중요한 시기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 중요한 시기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부르느냐? 그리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부르느냐? 이때 시몬 베드로의 고백이 등장하게 되고요. 이 베드로가 이 교회의 반석이 되겠다는 예수님의 선포를 듣게 됩니다. 근데 성경은 이 놀라운 시점에서 문맥상 아무 관계도 없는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지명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도시에서 무엇인가 특별하게 사건적으로 행한 것도 없어요. 근데 굳이 왜 베드로의 고백에 이 지역의 이름을 지정해서 말씀하실까요? 사실 성경에서 그 지역 지명이나 이름이나 또 사람의 이름이 뜬금없이 등장하게 되면요, 틀림없이 그 의도가 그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 의도를 명확하게 읽어야 그 말씀이 말하는 더 깊은 뜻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 가이사랴 빌립보, 이 빌립보 가이사랴, 바로 이 지역을 조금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이래요. 이것은 원래 이스라엘 최북방 헬몬산 기슭 해발 345m 지점에 위치한 이 머리 위로는 헬몬산 정상에 만년설이 보이는 작고 아름다운 시골 마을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헤롯 대왕의 아들 헤롯 빌립이 그곳에 도시를 멋있게 건설하고 로마 황제의 칭호인 카이사르에 자신의 이름 빌립을 덧대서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그 당시에요, 로마 제국에 속한 영토 안에 황제의 이름이나 황제의 칭호를 붙인 도시가 꽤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런 곳에나 아무 도시에나 그 이름을 붙일 수는 없었다 그래요. 그것이 가능하기 위해서, 황제 이름을 붙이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로마 황제의 위용에 걸맞는 엄청난 큰 규모를 갖춰야 됩니다. 황제의 이름을 아무데나 붙인다 그러면 그건요, 황제에 대한 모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그 도시 중심이나 혹은 이 도시 가장 높은 곳에 반드시 황제를 위한 신전이 자리 잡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당시 로마 황제는요, 황제이면서 신의 영역도 같이 도달한 사람이었습니다. 명목상의 신이 아니에요. 신전에서 사람의 경배를 받아야 되는 실질적인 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봉왕 헤롯 빌립이 건설한 그 도시에 황제의 칭호가 붙었다는 건요, 바로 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었다는 것을 뜻하지요. 가이사랴 빌립보. 이 빌립보 가이사랴. 한마디로요, 황제의 신전이 사람을 압도하는 황제의 도시, 바로 로마의 속국, 로마의 논리, 바로 물질의 논리가 지배한 도시였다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기로는요, 영화적으로 머리에 그 영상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제 로마에 관련된 영화나 이런 것들 보신 거 많지요. 그때 보면 로마의 그 화려한 생각, 화려한 도시적인 모습이나 이런 걸 갖다가 한번 머릿속에 그려볼 필요가 있어요. 머리에 한번 그 영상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 화려하고 번영한 그 황제의 도시에 지금 주님의 일행이 등장했습니다. 화려한 그 황제의 도시, 황제의 이름이 붙어있는 그 번영한 도시, 그 도시 사람들에 비해서 갈릴리 빈민 출신인 주님의 일행의 행색이 어땠을까요?
마치 이질적으로 그 화려한 도시에서 이질적으로 거지 같았지 않았을까요? 좀 남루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초라한 행색의 주님께서 바로 그곳에서 제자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여기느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이 질문은 황량한 허허벌판에 던져진 질문이 아니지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황제의 신전, 놀라운 그 신전과 물질 문명이 굉장히 거대한 건축물들이 인간을 압도하고 있는 그 황제의 이름이 붙어있는 그 도시, 물질과 우상 숭배가 만연한 그곳에서 던져진 질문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이 추구하고 자랑하던 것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힘, 권력, 군사력, 경제력. 이 절대적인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들은 도시나 건물을 웅장한 석재와 화려한 대리석을 동원해서 크게 지었습니다. 두 번째는 지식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높은 학문을 자랑하기 위해서 도시마다 대형 도서관을 건립하고 가정마다 이 서재 크기, 그 귀족들 집마다 내 집의 서재는 이렇게 크다, 서고는 이렇게 크다 이렇게 경쟁했다는 거예요. 셋째는요, 인간의 육체의 아름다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시가지는 물론 집안 곳곳에 아름다운 몸매를 지닌 사람의 그 조각상 같은 거, 남자의 그 근육이 강조된 조각상 같은 거, 이런 걸 갖다가 즐비하게 세웠어요. 이처럼 화려하고 웅장한 이 황제의 도시, 황제의 이름이 붙어있는 이 물질 중심의 도시를 배경으로 주님께서 세상 사람들이 자신을 누구로 여기는지를 물어보셨습니다. 여러분 머리에 한번 영화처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 엄청나게 화려한 도시 한가운데, 그 가운데에서 주님과 제자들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제자들을 보시면서 물어보시는 겁니다. 나를 누구라 부르느냐? 제자들은 그들이 알고 있는 대로 세상 사람들이 무엇이라 부르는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즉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말하죠. 이 말만 들으면요, 예수님을 칭송한 소리 들릴 수 있어요. 예수님을 높이는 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요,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되면 이 주님에 대한 칭송이 아니지요. 이 말씀의 배경이 황제의 도시, 장소적인 배경이 황제의 도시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영화 같은 곳에서 보던 그 로마 시대의 화려한 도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그처럼 초라한 행색의 예수님이라면 로마 황제처럼 신전에서 인간의 경배를 받는 신일 수는 없다란 의미도 됩니다. 그런 몰골이라면 메시아가 아니라 고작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을 이미 거쳐간 유대 선지자 이상이 될 수 없다는 의미 아닐까요?
주님께서는 이번에 제자들에게 다시 물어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부르니? 그러면 너희, 나를 따라다니는 내 제자라고 불리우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부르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우리는 이 질문의 의도를 좀 파악해야겠지요. 이 세상의 화려한 문명과 물질 문화 가운데 너희는 과연 예수를 누구라 부르겠느냐? 바로 이러한 질문입니다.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과연 인생의 중심에서, 이 인생의 중심으로, 내 인생의 중심으로, 내가 믿고 따라야 되는 내 인생의 중심으로 부를 수 있겠느냐? 내 생명으로 부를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을 보면서요, 현대 물질 문명과 인간의 욕망에 충실하게 살라고 하는 그 욕망 가운데에 과연 나는 어떻게 예수를 고백하겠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질문에 역시 베드로는 베드로입니다. 주저없이 대답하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헬라어 원문을 직역해 보면 여기에서 주라고 하는 단어는 없어요. 직역해 보게 되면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말씀을 좀 영화적으로, 좀 영상적으로 좀 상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화려한 이 물질 문명이 가득하고 쾌락과 우상 숭배가 만연한 그곳에서, 인간을 신처럼 높이고 있는 그곳에서 드려진 고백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화려한 그 광장 한가운데에 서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곳에서 이 초라한 행색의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부르겠니? 너의 인생에서 예수를 누구로 여기고 살아가겠느냐? 여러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이 베드로가 행한 이 고백의 깊고 참된 의미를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향해서 먼저 당신은 그리스도, 즉 구원자 되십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지중해 세계를 제패한 로마 황제가 인생의 구원자가 아니다란 뜻입니다. 권력의 힘, 이 경제적인 힘으로 인간에게 풍요로움을 안겨다주고 학문적인 지식을 주고 육체의 아름다움을 누리게 해주는 로마 황제가 인생의 구원자가 아니란 뜻입니다. 로마 황제의 그 황금 보좌에 앉아있는 그 로마 황제가 그 황제가 아니라 어떻게 보게 되면 세상 사람들의 모습에는 좀 걸인 같은 모습일지는 모를지언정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당신만이 사람을 구원하실 그리스도십니다라는 뜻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동물의 새끼는 언제나 동물이란 존재죠. 이 부자의 대저택에서 사람보다 더 좋은 음식을 먹고 호강한다고 해도요, 동물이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전에 오래전에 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저도 좀 깜짝 놀랐어요. 이 페리스 힐튼이라고 하는 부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키우는 개집이 등장해요. 안에 인테리어도 굉장히 해놓고 2층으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 개집의 내용이 살펴보는데 방송을 한번 더 찾아봤더니 그 개집 가격만 15억이래요. 개집에 들어간 돈만 15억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웬만한 사람 집보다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되게 비싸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근데요, 그런 집에 산다고 그 개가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같은 논리로 보게 되면 사람의 자녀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사람입니다. 안타깝지만 아프리카 빈민촌에서 영양실조로 죽어간다고 해도 사람이 아니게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당연하게 하나님의 아들 역시 당연하게 하나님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요, 한마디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 웅장한 신전에서 사람의 경배를 받고 있는 그 로마 황제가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절대 권력을 휘두르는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비록 금과 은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바로 당신이 이 땅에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뜻입니다. 이 고백을 받으시는 주님은요, 황제의 신전이 버티고 있는 웅장하고 화려한 도시 앞에서 갈릴리 빈민의 모습으로 서 계십니다. 황제의 도시와 주님의 모습이 대조되어지고 비교되어집니다. 여러분, 영상으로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것은요, 우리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이 화려한 세상의 유혹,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것들, 그것과 대비되어지는 세상적으로 보기에는 고생스럽고 화려하지 못한 주님의 길. 이 베드로의 고백은요, 한마디로 이 세상을 압도하고 있는 그 황제의 논리, 그 돈의 논리, 물질의 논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주님의 논리를 따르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 성공 제일주의와 사람보다 물질을 더 중요시하는 황금 만능주의를 따르지 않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비록 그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내 인생에 손해가 될지는 몰라도요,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의 뜻과 방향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그 고백과 결단입니다. 세상의 힘, 인간의 지식, 그 육신의 아름다움을 삶의 목적으로 삼는 게 아니라 이 주님께서 이 땅에서 친히 보여주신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라고 하는 영적인 다짐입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의 고백이야말로요, 사람이 주님을 향해 드릴 수 있는 고백 중에 가장 위대한 고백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요, 베드로를 극찬하는 이유예요. 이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가지 사실을 말씀해 주십니다. 18절에서 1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교회의 본질이 뭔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주님은 이 반석과도 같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친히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교회는요, 주님의 교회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주님 외에 사람 그 누구도 교회의 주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는 제도나 건물이 아니라 이 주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의 모임이 됩니다. 다시 말해보면요, 이 세상을 압도하는 그 로마 황제의 논리, 물질과 쾌락을 높이는 그것에 빠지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영원한 진리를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라는 겁니다. 만약 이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썩었다고 지탄을 받는다면 그건 제도나 건물의 문제가 아니지요. 그 속의 사람들이 이 로마 황제의 논리, 세상과 물질의 논리에 빠져들었다는 것을 뜻해요. 두 번째는 이 주님의 교회를 음부의 권세, 즉 사망의 권세가 절대로 이기지 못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신 말씀이지요. 주님의 길을 걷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죽음의 권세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분열과 다툼에 휘말리고 있는 것은요, 그 속에 사람들의 이 세상의 유익만 추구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유익만 구하면 무자비한 경쟁을 초래하고 필히 대립과 반역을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지요. 세 번째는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고 푸는 대로 하늘에서도 그대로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응답해 주시겠다는 뜻이에요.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의 영원한 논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에겐 영원하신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는 거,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 중에 중요한 것은요, 이 세상의 유익만 추구하고 사는 삶은요, 반드시 패망의 결말을 맞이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로마 제국은 오직 폐허 속에 존재할 뿐이지요. 관광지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게 인간의 높음과 인간의 쾌락과 즐거움만을 추구했던 로마 제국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아니합니다. 로마 황제의 이 무덤과도 같은 그 허무하고 황량한 폐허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사도 바울을 존경할 것이고 사도 베드로를 사랑할 것이지요. 그들은 돈이나 권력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었습니다. 쇠사슬에 묶여서 로마의 감옥에 갇혔다가 한 사람은 처참하게 참수당하고 또 한 사람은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습니다. 사람적인 생각으로만 본다면 그보다 더 처참한 인생도 찾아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 우리는 그 당시 이 거대한 것을 추구하던 부자나 원로원의 의원의 이름은 모르지만 바울과 베드로의 이름을 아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진심을 다해 존경하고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지금도 역사 속에 우리 가운데 살아 있습니다. 그들은 거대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추구하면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 주님께서 왜 하필이면 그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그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스라엘의 많고 많은 도시와 마을 중에서 황제의 도시인 빌립보 가이사랴를 택하셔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아느냐라고 이 존재론적인 원론적인 질문을 던지셨을까요? 이 세상을 압도하는 황제의 나라를 뛰어넘어서 영원한 인생의 영생의 나라를, 영원한 영생의 나라를 추구하지 않고서는 참된 믿음이 시작될 수 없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진리, 영원한 진리를 따르지 않고서는요, 이 복음 따라 살아가지 못하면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벗어나서 세상의 것을 위해서 살아간다면요, 내 유익만을 위한 인생을 살아간다면요, 우리는 패망의 길을 걸어가고 된다는 것, 우리는 패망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는 것, 그걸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이 신앙인으로서 화려한 세상의 길과 주를 위한 길의 갈림길을 만나게 돼요. 타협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신앙은 타협할 수 있는 방법이 그리 많지 않지요. 타협하는 순간 인생의 껍데기만 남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그 갈림길에서 이 베드로의 고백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화려한 황금의 도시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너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를 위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느냐? 내가 살아가는 그 인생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기 위함이냐? 여러분, 대답의 정답은요, 제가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이미 여러분들께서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베드로가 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외친 그 고백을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순절입니다. 베드로의 이 고백은요, 우리가 이 시대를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찌 살아가야 할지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향해 외쳐야 되는 고백이라는 겁니다. 주님을 위한 그 길, 우리가 가야 하는 그 길, 그 길을 온전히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시기를, 믿음으로 고백하며 결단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